자, 소룩스 함께 보면서 이제 함께 대응 전략 어, 이런 거 좀 말씀드릴게요. 우선 소룩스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무상증자 때문에 올라갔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일 대 십사예요. 한 주를 하면은 열네 주를 준다? 이거 그냥 대놓고 작전을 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다가 바로 어마어마하게 박살이 났죠. 뭐 이전에도 뭐 비싼 뭐 다른 테마로 올라갔지만은 현재 이 소룩스 같은 경우도 현재 무상증자 어, 이거 관련했을 때 지금 너무나도 어 지금 혼동이 많이 오는 종목이다. 진짜 골 때린 종목이에요. 그만큼 오버행 리스크도 있고, 그 다음에 아리바이오, 아리바이오의 지분을 얘들이 많이 들고 있으니까 뭐 요것 때문에도 오르죠. 그러니까 아리바이오도 뭐 <laughs> 아리바이오지만은 지금 뭐 사실상 우리가 볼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 떨어지냐 다시 올라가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맞죠? 아무튼 이 지금 우회 상장을 지금 아리바이오가 한다는 기대감 때문에 지분을 들고 있는 소룩스가 이제 뭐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얘들이 뭐 자체 회사로만 봤을 때는 이 정도의 시가총액을 못 벌어 그런 좀 회사예요, 진짜 확실히. 그래서 지금 수급만 보더라도 여기가 텅 비었어요. 텅 비었고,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들어오죠. 어, 그냥 이런 작전주에는 우린 절대 안 들어간다. 맞아요, 이거. 이런 수급이 텅 빈 게 나오면은 저 작전주에로 하는 거를 이미 암시하는 그런 패턴이죠. 그런데 현재 세력들도 현재 팔고 있는 상황이고, 기타 법인이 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은 양도 그렇게 적진 않아요. 아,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잠시 단타로 들어올 수 있는 녀석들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제가 이전에 제가 영상을 여기서 올렸어요. 여기서 꼭대기에서. 분명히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다시 여기 박스권 삼만 오천 원 선 아래로 회귀했을 때는 무조건 제가 던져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제가 한 이만 오천 원 선에 있으면 다시 매수하는 것도 괜찮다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은 경계선을 보세요. 경계선. 경계선이 너무 뚜렷해요. 이 녀석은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는 또 다른 어 이제 분야, 여기는 더 이상 이제 경계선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위에 남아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딱 여기 끝에 저항 라인과 밑에 지지를 좀 짧게 하고 싶었는데 뭔가 데이터가 안 나왔어요, 여기 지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만 오천 지지는 정확히 나와요. 여기가. 여기는 뭐 M자 패턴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좀 더 길게 보면 제가 이만 이천 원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조금 위로 봐야 된다. 우리는 너무 아래로 봐버리면 우리가 매수할 길을 놓치기 때문에 좀 손해를 보고 있는 손절폭이 좀 길더라도 이만 오천 원을 봐야 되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이만 원 선, 여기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이만 원 선이 있기 때문에 이만 이천 원 오백 원 선은 건너뛰고 딱 이만 오천 선에서는 웬만하면 또 한 번씩 매수를 하고 단타로 한번 진행하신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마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수익을 좀 보셨을 겁니다. 어, 이미 뭐 이런 상이 오고, 아무튼 간에 제가 지금 현재 여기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똑같아요. 이만 오천 원 선 무너지면 바로 박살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만 오천 원 선이 동일하겠고 이미 여기서 이거를 얘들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이 강한 지지란 거는 어, 변화온 사실이고 증명을 해줬던 캔들이 요 캔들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은 삼만 오천 원을 한 번 더 뚫고 올라간다 하면은 다시 사만 원까지 목표가 두어도 돼요. 혹은 삼만 구천 원 어, 요렇게까지만 가더라도 수익 많이 나옵니다. 무튼간에 제가 이 대응 전략이라는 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정해서 말씀을 드린 것보다 이게 정확히 대응 전략을 짜지려면은 평단가가 중요해요. 평단가. 평단가별로 이게 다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게 중요한 게 가격대별, 가격대별 대응 전략을 알아야 한다는 건데, 아마 뭐 다 아시더라도 설정하더라도 목표가 손절가 가면은 그때 또 머뭇거린, 머뭇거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결국 또 아는 게 다 문제가 아니라는 건데, 또 제가 플러스로 영상 안에서 백 퍼센트 제가 오픈하지 못한 정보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정보라는 게 또 민감한 정보가 있곤 해서 또 제가 싹 다 여기서 풀어버리면은 분명히 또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누구나 또, 또 추가로 아는 정보가 다 돼버리면은 누구나 정보의 희소성도 사라지고 그렇게 되면 돈 벌 기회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모든 정보는 다 알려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정말, 어, 필요한 분들에게만 제가 오픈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거예요. 또 추가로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혹시 이렇게 좀 저한테 조언을 구하실 분이나 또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제가 그분들한테는 제가 바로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잠시 제가 개인 번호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그쪽으로 그냥 소룩스라고 적으신 다음에 평단가만 같이 알려주세요. 그럼 여기에 맞는 대응 전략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어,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의 간단한 이것만 알아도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힘드신 분들은 바로바로 저한테 요청해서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평단가별, 어, 대응 전략 플러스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 함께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어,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삼프로티비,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오십에서 딱 여러분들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주-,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아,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그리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여기 보면 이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삼, 이십사, 십구, 삼십이. 최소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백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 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시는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어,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백만 원이지만은 이거 일억, 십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일억, 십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